자, 스공 확인 시켜드리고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버는 루나 서버입니다. 오늘 루나랑 스카니아 하는데요. 루나 서버고 스공 416만입니다. 416만. 직업은 듀블이고요. 카벨하고 하메 갈 거예요. 보공은 276%, 방무 85%, 주스텝 16,392, 크리는 70이고요. 5차 스킬 강화는 얼티밋 4렙, 펜블 20렙, 아수라 9렙, 히든 11렙, 블레이드 스톰 2렙, 카르마 퓨리 3렙이고요. 나로 어떻게 하냐고 매크로에 나로 스킬이 꼽아져 있잖아. 스피릿 자벨린. 이거 보고 알았지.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벨 먼저 갈게요. 열쇠를 챙겨주고. 직업별로 이제 스공 올라가는 게 좀 달라요. 그래가지고 그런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템 자체가 조금 다르겠죠? 주스탯도 좀 차이 나고.
1초 에드워드님 별풍선 30개 엉나리 사탕 한 당근.
아이고! 아우, 에드워드님 30개로 4416번째 팬가입 감사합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팬가입 고맙습니다. 아우, 감사드려요. 아우, 30개 팬가입 고맙습니다. 네. 뭐가 더 좋냐니? 뭘 물어보는 걸까?
아이고, 잘못 눌렀다. 아, 저 날렸어. 불표 날려불었다. 어쩔 수 없지 뭐. <laughs> 근데 제가 바이퍼를 해보지를 못해가지고 바이퍼가 안 들어오더라고요. 데리콘을 그렇게 많이 하는데 바이퍼가 안 들어오더라고요. 바이퍼 유저분이 없는 것도 사실이긴 한데 안 들어오는 게 좀 신기할 정도로 안 들어와가지고 바이퍼를 해보고 싶어. 아예 해보지를 못해가지고. 아, 그래서 그런구나. 쉬어서. 어어, 죽었네. 쉬어가지고. 네, 아랑 괜찮죠? 근데 좀 짧은 거를 감안을 하셔야 대신 극딜기가 두 개나 있거든요. 블레이드 퓨리랑 아수라. 그걸 감안하고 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치, 사슬지옥 쩔지? 그런 거 없지 않나? 무적 아니. 그래도 계속 내가 피해주고 있잖아. 무적 아니야. 바울이 안녕. 그래요? 나 카르마 퓨리 썼었는데? 뭐, 햄블이 더 좋은가? 나는 활용하면서 했거든. 뭐가 더 좋은지는 몰라.
드랍 낄게요. 아, 한번 죽어가지고. 듀블이 파이널 컷, <laughs> 아시다시피 파이널 컷이 있어서 좀 거기에서 이제 스공이 뻥이 좀 있어. 이거요. 최종 데미지 40% 증가. 제로는 아직, 에바는 제가 해봤는데 사냥도 괜찮고 보스도 나쁘진 않은 편인데 근데 스공이 잘 안 오르든다고 하더라고요. 자, 일단 매그 가겠습니다. 다 됐네요. 카벨은 스탯 16,392.
우리 오신 분들 up 버튼 좀 눌러주시면 너무너무 고맙겠습니다. 100개 얼마 안 남았는데요. 22분 남았는데 화면에 up 버튼 좀 눌러주시고요. 굿보이님, 우리 광님, 야물님, 빠이님 어서오시고, 눈꽃님, 율랑님, 맘에듬님, 판당님, 뚜치빠치님, 대대님 고맙습니다. 꿀꿀님, 왕님, 배찌님, 에드워드님, 아무도 모르겠님 감사드리고, 우리 에드워드님께서 별풍선 5개 선물 고맙습니다. 감사드려요. 40초 후에 출발할게요. 쓰러블 bind는 개피해서 쓰면 될 것 같고요. 헬존에서 예, 온대면 들어갈게요, 바로. 아우, 한 명 남았네, 100개. 감사드려요. 근데 에반이 컨트롤이 쉬운 편은 아니야, 확실히. 내가 에반 대리컨을 하면 조금 헤매. 좀 어려워요. 걔 자주 들어오는 대리컨이 아니라서 다 자주 들어오는 애들은 좀 이렇게 익숙한데 좀 어려운 편이야. 아니야, 대리컨 그냥 해주지. 대리 컨트롤 하게 된 이유가 뭐냐면 이제 딜은 되는데 못 잡는 사람들 있잖아. 이제 어떻게 잡는지 모르는 사람들. 그런 분들 위해서 한 거예요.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이 없어. 카이는 없어. 아, 뭐야, 쟤 왜 위로 올라갔냐? 빨간 물약 빨았어요. 못 봤구나. 빨았어. 아씨, 거미줄 극혐이다.
대리건 미리 신청하셔야 돼요. 당일 예약 받지 않아서. 아, 진짜. 야, 이거만 쓰면 위로 올라가네? 이게 극딜기인데. 어어. 아, 또 올라갔어. 미치겠다, 쟤. 뭐, 이거만 쓰면 올라가냐. 짤고요.
캠방 어제 했어요. 자주 하는 게 아니라서 캠방은. 지민님 어서 오시고. 저기서 그거 날렸어야 되는데. <laughs> 야, 이게 뭐야. 아, 드랍 껴야겠다. 죽은 김에. 아! 이런, 이런. 그래요? 망토가 드랍을 꼈는데 노망토네? 덜덜햇.